써뉴, 지금 그 제가 이제 와이티엔 사이언스를 자주 보는데 케이스타가 나왔어요. 대전에, 대전 유성구에. 어, 그래서 이제 그 인공태양 케이스타인데 지금 제가 정확히 몇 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이천십이 년경인 것 같아요. 우연히 페이스북 친구 한 명이 케이스타의 연구원이었어요. 그래갖고 저한테 그분이 그 당시에 이제 저보다 살짝 누나였는데, 음, 제 그림을 유심히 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림을 하나 사고 싶다고. 근데 그 케이스타에서 이제 그 뭐 인테리어를 하는데, 어, 이렇게 제 그림이 케이스타에 걸린 거예요. 그게 아마 이천, 이천십이 년쯤인 것 같아요. 정확히 지금 기억 안 나는데. 그래서 케이스타의 어떤 그 건물의 입구에 저분인가 그 내 그림을 <laughs> 아무튼 제 그림을, 어, 지금 마스크를 써가지고 지금 기-, 누군지 몰라 보겠는데, 어, 페-, 우연히 제 페이스북 친구가, 어, 케이스타의 연구원이었고, 그 연구원이 그 제 그림을 케이스타에 걸고 싶다. 왜냐면 제가 막 눈동자에 우주를 그리고 태양을 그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제목을 뭐 또 다른 태양을 찾아서인가? 라고 제목을 지어가지고 한 십 호에서 이십 호 정도 되는 그림을 보냈고, 그 그림을 이제 KSTAR 어떤 건물에 걸려서 액, 이렇게 액자를 딱 했, 했는데, 그러니까 딱, 어, 인테리어를 딱 한 거죠. 그 그림을 만질 수 없게 인테리어를 해서, 해서 저한테 이제 사진을 보내줬는데, 지금은 그런 사진이 이렇게 다 없죠. 어, 없고, 아, 고원아 씨는 아닌, 아니었던 것 같고. 예, 아무튼 그래서 이 KSTAR 다큐멘터리를 지금 보면서, 음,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, 싶었어요. 케이스타의, 예, 또 다른 태양을 찾아서라는가 어떤 그런 제목으로 제가 그림을 하나 팔았어요. 케이스타에. 그러니까 그 기관의 그림을 판 거죠. 뭐 이제 케이스타 뿐이겠습니까? 뭐 각종 건물, 뭐 국회의사당이든 청와대든 매년 우리 그 관급 그 그림을, 음, 사는 비용이 책정이 돼요. 그, 어, 관급 기관에.
이제 제가 이제 뭐 또 앞으로 계속 팔 텐데, 어쩌면 케이스타가 어 어쩌면은 제 최초, 최초의 어떤 그 <laughs> 관급 그 그림 매매를 했던 기관이 어디냐, 거기가 바로 케이스타였다고 볼 수 있어요. 뭐 두 번째, 세 번째가 아, 아, 수원 그 법원이었고, 네, 이상입니다. 그 케이스타 다큐멘터리를 보다 보니까 이 얘기를 꼭 좀 남기고 싶었어요. 음, 제가 케이스타의 그림을 어, 개인적으로 판 적이 있다. 그래서 케이스타에 제 그림이 걸려 있다. 네, 이상입니다.